재개발이나 모아타운 사업을 하게 되면 원래부터 주택을 갖고 있던 조합원분들은 언제 주택을 팔아야 유리한지, 아니면 가격 오르기 전에 자녀들에게 증여를 언제 해줄까 등등 궁금증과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조합원의 주택에 복잡한 세금 문제가 뒤따르다 보니 잘 팔아도 세금 때문에 수익이 적어지는 일은 없어야겠죠. 이번에 세무법인 하나가 서초구 양재 2동 2구역 모아타운 추진준비위원회의 협력 파트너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조합원들에게 어떤 세금 문제가 있을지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베스트 5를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 재산을 불리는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원래는 주택을 갖고 있었는데 모아타운이나 재개발 사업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변하게 됩니다. 내가 살고 있는 것은 변함이 없는데 세법에서는 조합원 입주권이 되는 순간 주택이 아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로 법적 성격과 취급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내가 판 물건이 부동산인 주택인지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인 조합원 입주권인지에 따라 양도세, 비과세, 중과세, 취득시기 등 계산 방식이 각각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뀌는 시기에 대해 우선 알아야겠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재개발, 재건축과 모아타운은 절차가 다른데 세법에서도 이 절차에 따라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뀌는 시기를 따라가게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경우 근거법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며 소득세법에서는 이 경우 부동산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변환되는 시기를 관리처분 계획 등 인가일로 봅니다. 하지만 모아타운은 근거법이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고 절차가 간소화되어 이 경우 사업 시행계획 인가일을 기점으로 부동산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뀌게 되니 이 차이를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양도소득세에 관한 내용이었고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에서는 구주택 멸실일을 기준으로 부동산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니 이 차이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되면 세법적으로 어떤 차이가 발생할까요?
계속 살고 있던 원 조합원의 경우 주택이 멸실되면 신축이 완공되기 전까지는 토지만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따라서 재산세 및 종부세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기점으로 그 전에 주택이 멸실되면 그 해를 포함해서 신축 전까지 토지에 대한 재산세만 부과되고, 6월 1일 이후에 주택이 멸실되면 그 해는 주택에 대한 보유세, 그 다음 해부터 토지에 대한 재산세가 부과됩니다. 이때 토지분 보유세가 부과될 경우 종합부동산세는 분리과세 토지로 분류되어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사실 보유세보다는 부담이 큰 양도소득세의 차이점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 부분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 포인트 위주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1세대 1주택 비과세 유의사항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부분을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합원 입주권은 세법상 주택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구주택의 연장이기 때문에 주택의 비과세 규정을 준용합니다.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은 1세대가 1주택만 보유하면서 2년 이상을 보유하면 됩니다. 하지만 서초, 강남, 송파, 용산구처럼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2년 이상 거주 요건까지 충족해야 합니다. 부모와 성인 자녀가 같이 살면서 부모도 1주택, 자녀도 1주택을 가지면 1세대 2주택이어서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 세대 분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형식상 주소만 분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무조사 때는 실질로 판단하기 때문에 가족의 신용카드 사용지와 교통카드 사용지, 공과금 청구지까지 확인합니다. 따라서 형식상 위장세대 분리는 추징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서초구처럼 조정대상 지역은 2년 이상 거주 요건도 충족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요건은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에 조정대상 지역이었는지로 판단합니다. 따라서 취득 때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라면 양도 때 조정대상 지역이라도 2년 이상 거주 요건은 갖추지 않아도 됩니다. 반대로 취득 당시 조정대상 지역이었다면 양도 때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어도 거주 요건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같은 논리로 모아타운이나 재개발, 재건축에서도 조정대상 지역 지정 전에 구주택을 취득해서 계속 보유하다가 신축 준공 후에 양도한 경우라면 거주 요건은 적용되지 않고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제 거래가액이 12억이 넘는 고가주택의 경우 1주택이라도 세금이 발생되는데요. 몇 가지 케이스별로 양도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정은 전부 1세대 1주택이지만 12억이 넘는 고가주택 케이스이고 보유 및 거주기간은 10년, 단독주택을 30억에 양도하는 경우이며 취득가액이 각각 15억, 10억인 경우의 세액입니다.
2번은 앞과 같은 보유와 거주 10년 가정인데 빌라를 15억에 양도하고 취득가액이 각각 10억, 5억인 경우의 세액입니다. 마지막으로 종업원들 증여는 주택 말고 상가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상가를 36억에 양도하고 15년 이상 보유하여 장기보유 특별공제 30% 취득치로 받는 경우 취득가액이 각 15억, 10억대의 양도세 예시입니다.
만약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아닌 양도세를 내야 하는 조합원이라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되기 전에 주택인 상태에서 양도해야 유리합니다. 물론 이것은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의 양도가가 동일한 경우의 가정입니다. 파는 가격이 똑같다면 전체 양도 차익도 같을 것이지만 장기보유 특별공제 계산 시 차이가 생깁니다. 주택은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 적용되지만 조합원 입주권의 경우 입주권으로 전환된 시점 이후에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정식 권리가액 산정 전에 초기 개발 정보만으로 예상 감정가보다 웃돈이 붙어서 매매가가 형성되었다면 아직 주택인 상태에서 예상 프리미엄까지 받고 판다는 것이고, 아직 주택이니까 전체 차익에 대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합원 입주권 전환 후에는 감정된 권리가액을 넘는 프리미엄 전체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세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권리가액이 낮게 산정된 경우는 종전주택에서 발생한 양도 차익이 낮다는 것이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이 낮은 차익에 대해서만 적용되고 입주권으로 전환된 이후에 프리미엄 차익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적용되지 않으니 매도 타이밍을 위한 시세를 늘 파악하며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투기과열지구인 강남 3구와 용산에서의 모아타운은 조합 설립 이후엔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제24조 2항에 따라서 상속이나 해외 이주 등 법에서 정하는 예외 사유를 제외하고는 매매로 조합원의 주택을 양수받는 사람은 조합원 자격을 승계받을 수 없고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현금 청산을 예상하고 매수할 사람은 없기 때문에 매매 계획이신 분은 조합 설립 전에 처분하거나 조합 설립 후에 판다면 법의 예외 사유에 해당돼서 조합원 자격을 승계시킬 수 있는지 검토해봐야 됩니다.
자녀에게 증여한다면 앞에 질문에서 매매와 마찬가지로 증여받은 자녀가 조합원 자격을 승계받을 수 있는 시점에 증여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강남 3구와 용산에서의 모아타운은 조합 설립 이후엔 앞의 내용과 같이 상속이나 해외 이주처럼 법에서 정하는 예외 사유를 제외하고는 증여로 조합원 입주권을 받는 자녀는 조합원 자격을 승계받을 수 없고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에게 증여를 계획 중인 분들도 조합 설립 전에 실행하셔야 안전하겠습니다. 그럼 증여세도 각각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증여가액이 각각 70억, 30억, 10억일 때의 증여세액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양재이동 2구역 모아타운 추진준비위원회에 협력 파트너로 참여한 세무법인 하나였습니다. 개별적인 유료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는 하단 고정 댓글에 세무법인 하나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화면과 같이 상담 신청란을 클릭해 주시고 상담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